활짝 이리 흔들어봐. Come on everybody 모두 손 펴치면서 Come on everybody 숨을 크게 쉬고 노래 불러봐. 사랑해 baby, 사랑해 bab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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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사랑해봐. 감사합니다. 자, 오늘 드디어 여기 기자회견장인가요? 아, 드디어 예. 아, 카메라 안 무거워요. 자, 목 아파, 목 아파요. 뭐라 하는지 못 들었어요. 뭐라고요? 아, 박정아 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올슉업 이제 지금 94회 작년 11월부터 해서 오늘이 마지막 공연 날입니다. 그래서 좀 더 특별하게 좀 배우분들 한 분 한 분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시죠? 네, 시간 좀 내주시고 제가 말씀드릴 때마다 큰 함성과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조수! 네, 놔. 네. 하나 더 줘. 그렇지. 아니, 그건 안 줘도 돼. 예. 그걸 쓰면 이게 안 보여요. 예, 예. 갖고 있어요.
아니에요.
예.
네, 하세요. 네.
알아서 하세요. 예. 이제 캐릭터에서 좀 나와도 되는데. <laughs> 예, 예. 아, 나이가 꽤 많거든요. 자, 우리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에서 94회 공연한 뮤지컬 올슉업. 이제 공연이 성황리에 막을, 예, 아직 내리진 않았지만 내리게, 예, 되겠죠? 예. 자, 먼저 이번 공연을 위해서 도움을 주신 우리 여러분 좀 소개할 건데 많아요. 저 도움 주신 분들이 많아서 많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하나투어, 플레이엔씨, 베로메이드, 진진 네트워크스, 8%, 강공컴퍼니, 그리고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이번 공연을 또 제작한 메이커스 프로덕션, 킹앤아이 컴퍼니, 그리고 최민호 대표님께 이하 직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올슉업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올슉업의 성재진 연출님, 이번에 연출을 맡아주신 우리 성재진 연출님, 그리고 이성준 음악감독님, 홍유선 안무 선생님, 서숙진 무대 디자이너님, 민경수 조명 디자이너님, 권도경 음향 디자이너님, 한정임 의상 디자이너님, 김숙희 분장 디자이너님, 조윤형 소품 디자이너님, 많이 계신다. 송승규 영상 디자이너님, 이유원 기술 감독님, 김영도 무대 감독님, 이하 연출팀, 음악팀, 무대팀, 세트팀, 조명팀, 음향팀, 특효팀, 의상팀, 분장팀, 소품팀, 영상팀을 비롯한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감독들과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와우! 정말 공연을 하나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 많은 스태프들이 계시죠. 예, 다들 정말 한 분도 빠지면 안 되는 분들인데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저희 이제 94회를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님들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이게 맞나? 예, 저도 이거 처음 받아갖고요. 예. 아, 예, 예. 이게 맞나 봐요. 자, 뒤로 가네요. 자, 먼저 우리 얼 역의 이종형 배우입니다. 어디 있어요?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틸다 역의 진아라 배우님과 우리 마틸다 역에 함께해서 이문영 배우님입니다. 아라 누나. 아, 예, 예. 우리 예. 오늘 어마어마하신데요. 예, 예, 예. 어우. 자, 그리고 우리 로레인 역의 곽나연 배우님 나오셨죠? 그리고 우리 또 함께 로레인 역의 우리 서신애 배우님입니다. 같이 소개하는 거예요. 둘이 같이 서 있어요. 예, 같은 역할이니까. 자, 그리고 딘 역의 우리 진호 배우와 예. 자, 우리 김태규 배우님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 멋있게 코트 입고 있더니 벗었네? 네, 누가 벗으라 그랬어요? 아니에요? 더워서 벗은 거예요? 아까 되게 멋부리고 있더라고요, 뒤에서. 코트 막 색 입고 나올 줄 알았더니. 자, 우리 실비아 역의 우리 김나연 배우님. 김나연 배우님. 어디 계세요? 아, 어디. 아, 그리고 자, 우리 안유진 배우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누난 자유롭게 오셨군요. 예. 자, 우리 짐 역의 우리 김무준 배우님과 또 함께 짐 역의 장대훈 배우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게이로 등장하셨죠? 아까 굉장히 좀 격렬한 키스씬을 하셨어요 오늘. 근데 격렬한 키스씬 이후에 대기실의 모습을 말씀드리면 바로 양치질을 하셨다. 뭐지 이게? 예. 자, 그리고 우리 산드라 역의 우리 구옥분 배우, 오늘 해주신 우리 구옥분 배우님과 또 함께 산드라 해주신 우리 산드라 우리 정가희 배우님. 아, 한마디만 해도 되냐고요? 예. 생각보다 마이크가 작죠?
죄송합니다. 제가 단순 포진 및 피부염 <laughs> 때문에 이렇게 무례하게 이렇게 하고 나왔지만 목숨에는 지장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감사합니다.
저분이 뭔가 목숨이랑 지장이 있어 보이는, 예. 저분이 예. 예, 말을 믿기가 힘드네요. 예. 자, 우리 데니스 역에 우리 오늘 같이 함께해 준 우리 박한금 배우님, 그리고 예, 사진으로만 아마 함께합니다. 김지우 배우님이었습니다. 아, 오늘 공연 연습이 있어서 참석하지 못했다고 하시네요. 아, 공연 연습. <laughs> 네. 아, 예. 자, 그리고 우리 나탈리 역의 우리 박정아 배우님. 이쁘다 박정아, 멋있다 박정아. 자, 그리고 또 함께 나탈리 역을 해준 우리 제이민 배우님 오셨어요. 아유, 다들 사진을 하나씩 <laughs> 띄워갖고 오셨어요. 예.
이예은 배우는 지금 촬영으로 인해서 오늘 함께하지 못해서 제가 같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네네. 네네네. 고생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낮 공연에 했는데 또 촬영을 하러 갔어요. 아쉽게도. 예. 여기 못 계신, 참석 못한 배우님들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뭐 너무 고생하셨고요. 자, 일단은 마지막으로 이제 저 엘비스들이 남았는데요. 와 있는 우리 엘비스들 멋쟁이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비스 역을 함께하고 우리 휘성 배우님. 아, 나는 되게 멋있게 걸어나와갖고 멋있는 인사를 할 줄 알았는데 얌전히 하시네. 자, 우리 허영생 배우님. 아니, 그러니까 올슉업을 할 때는 왜 그렇게 있다가 올슉업이 끝나니까 그렇게 예쁘고 멋있어져요?
앨범이 이제 곧 발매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왕 하신 거 좀 더 홍보하세요. 뭐 어떤 식인지 언제 나오는지 뭐 쫙 얘기해 주세요.
2월 말이나 이제 3월 초쯤에 발매될 예정이고요. 정말 듣기 좋은 음악이에요. 그래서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듣기 좋은 음악 찾아갑니다. 자, 우리 막둥입니다. 우리 정대현 배우님 소개합니다. <laughs> 마음껏 지르세요, 마음껏 지르세요. 예. 고생했어요. 마이크 달라고? 방금 손이 마이크 달라는 소리였는데 마이크 줄게요.
즐거웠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멋있게 잘생겼죠? 그럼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근데 우리 휘성이만 마이크를 안 줬었는데 그래도 목소리 하면 됐죠? 예, 한번 해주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예, 오늘 낮에 공연을 했는데 감기에 걸렸는데 어마어마하게 잘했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 공연 기간 동안 우리 고생해준 모든 스태프 그리고 배우분들 그리고 94회 또, 아, 저요? 아, 저 말 많이 하고 있잖아요. 예, 엘비스 역의 손호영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쑥스러워요. 쑥스러워. 네, 쑥스럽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제 소개해드릴 분들 공연에서 가장 꼬시고 중요한 분들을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리 94회 동안 94회 공연을 하신 누구보다 수고해주시고 예, 고생해주신 우리 앙상블 배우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로 잠깐 나와봐요. 앞으로 좀 나와봐요. 앞으로 좀 나와. 쭉 나와. 쭉 나와. 이렇게 쭉 서봐요. 자, 우리 내가 옆으로 좀 나와서 자, 호명하면 각자 뭐 원하시는 대로 인사를 한 번씩 해주세요. 자, 우리 문갑주 배우님. 자, 우리 성시몬 배우님, 시몬이. 남궁민희 배우님. 오이, 깜짝아. 자, 우리 강동호 배우님, 신지혜 배우님, 윤미소 배우님, 임창섭 배우님, 이준혁 배우님, 박민성 배우님, 현지수 배우님. 자, 이렇게 저희 94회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해준 배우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생했다, 얘들아. 자, 이제 다 소개한 건가요? 다 소개한 것 같네요. 예, 같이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뭐 한두 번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여러 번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분들 우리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감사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들이 관객분들께 인사 한번 드릴게요. 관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이로써 2017년 11월 24일부터 시작했습니다. 2017년 2018년이죠. 제가 오타 났어요. 예, 2018년 2월 11일까지 걸친 뮤지컬 올슉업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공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올슉업을 성황리에 마칠 수 있었던 것은 꾸준히 아낌없는 지원과 사랑을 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입니다라고 써 있습니다. 역시 저희 뮤지컬 올슉업과 함께 행복한 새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끝난 거죠? 아, 이거 버려 이거. 아, 나 이거 들고 있으면 이상해. 왜? 이것도 주려고? 잠깐만, 한마디만 더. 네. 저 목소리도 못 들었는데 뭐 한마디 하세요.
저요? 왜?
몰라 그냥. 나오셨길래.
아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마이크를 받아서 들어오라는 명령을. 네, 여러분 정말 네 재밌게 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렇게 예, 저에게 아무튼 참 모두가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나 이거 없어도 이제 마이크 나올 거예요. 아이 나오는구나. 아, 편해라. 아유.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제 또 설날이 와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세뱃돈을 받으실 분들이 계신가? 받는다고요? 주시는 게 아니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세뱃돈 많이 받으시고요. 또 좋은 사랑, 좋은 나눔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한번 큰 소리로 소리 지르고 이제 2018년 올슉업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한번 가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아, 갑자기 여기서 하려니까 이상해. 갑자기 하려니까 이상합니다. 일단은 네. 아, 같이 한번 하자. 일로 와. 예비분들 같이 한번 하자. 각자 하던 스타일대로 하세요. 각자 하던 스타일대로. 내가 come on everybody 하면 각자 하던 스타일대로 하면 돼요. 나는 이렇게 하거든? 뭐 어떻게 하는 사람은 이렇게. 아, 이렇게 해요? 각자 한번 해보자. 아, 그러니까 한 번에 동시에 각자. 여러분 갑니다. Come on everybody! 아, 재밌다. 야, 괜찮네. 다들 너무 멋있게 하고 온 거 아니야? 자, 한 번 더 갑니다. Come on everybody! 좀 있어, 좀 있어. 다들 뒤에 계시지 말고 좀 앞으로 나와 있어요. 좀 나와 있어요. 그냥 예, 이따 나가요? 아, 이따 어차피 나올 거. 예, 알겠습니다. Come on everybody, 다 이 리듬 느껴봐. 자, 같이 해주세요. Come on everybody, 모두 손 펼치면서 Come on everybody, 숨을 크게 쉬고 노래 불러봐요. 사랑해 baby, 사랑해 baby, hey hey hey, 함께 사랑해봐. 자, 그리고 오늘 94년 동안 고생해준 우리 밴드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이 rock and roll, yeah. Come on everybody, 내 이름 느껴봐. Come on everybody, 모두 손 치면서 Go girl. Come on everybody, 숨을 크게 쉬고 노래 불러봐요. 사랑해 baby, 사랑해 baby, hey hey hey, 함께 사랑해, hey hey hey, 함께 사랑해, 함께 사랑해봐, 난 노래해봐, 함께 사랑해봐. Oh yeah.